바로 갑니다. 아. 야, 깡바닥에 나와버려라, 진짜. 제발. 제발. 깡바닥에 나와버려라. 가자! 전설! 좋다. 빨간색 나왔다. 호이! 꽝. 컬렉션이죠? 5번 안 나오면 방 바꾸겠습니다. 네, 2번.
이거 했으면 곱창 뽑힐 뻔 킹 응원으로.
아, 형님! <laughs> 이거 있으면 곱창 먹고. 아, 형님, 만 오시길 잘하신 것 같습니다. 형님, 또 50만원 후원 감사합니다, 형님. 고맙습니다, 형님. 뽑아보겠습니다. 아, 콩이님 어서오세요. 솔로는 공짜가 어디 있습니까? 또 솔로가 그만큼 사회생활을 잘하고 형님들한테 인정을 받았으니까 형님 해주신 거 아니겠습니까? 형님, 안 그렇겠습니까? 근데 왜 안 나오노, 이거 빨간색이. 와, 강릉유지라서 형님 잘 보인다고요? 그것도 맞죠? 잘 보여야 됩니다, 강릉유지한테는. 빨간 티 입어야지 잘 나온다고? 가자! 빨간 티 입고 왔다. 가자! 빨간색 나와라! 근데 빨간색 입고 왔는데도 빨간색 안 주는 건 왜 이런데? 와, 씨. 아니, 3만 다에 빨간색 하나 주는 거 맞나, 이거? 아, 영자님 이거 좀 아니잖아요. 와. 아니, 이거 보시는 분들은 누가 뽑기를 하겠습니까? 이거 빨간색이 안 나오는데. 맞잖아요. 나왔다, 지금 나왔다. 그렇다고 다른 게임 옷을 입고 할 수는 없다, 이가. 맞잖아. 나와라. 나와라, 제발. 아, 씨. 아, 진짜 화가 날라네. 아, 진짜 사람 호구로 보네, 호구로 봐. 어? 아니, 사람을 호구로 보잖아, 이거. 빨간색이 안 나오잖아, 지금. 아. 아, 씨발, 존나 열받네, 진짜. 빨간색도 안 뜨네, 씨발, 족같은 게임. 와, 족같은 게임. 아, 씨발.
술입니다, 형님. 지금 화가 났어요. 화 이빨 났습니다, 형님. 화 이빨 났습니다. 처음처럼 보이죠? 와, 근데 씨발 진짜 너무하네 이거. 족같은 게임이네 이거. 아니 씨발 적당히 안 줘야 되는데 이게 존나 안 주네 이거. 야, 이 개새끼들아, 다 갖고 가라 이 개새끼들아. 와, 씨발 뭐 희귀도 하나 안 주네 이 개새끼들아. 누가 하냐 이거 보고. 아니 누가 하냐고 이거 씨발. 어, 잠깐만 왔나? 아, 씨발 설레게 했는데 한 마리 줬다 족같은 거 진짜. 아, 존나 설레게 했더만은 씨발. 아, 개새끼들. 아, 이 개새끼들 꼭 다 가져가야만 했냐 이 개새끼들아. 진짜 개새끼들 다 가져가야 하나 이거. 씨발놈들 진짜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이 개새끼들 진짜 적당히 해야 되는데. 아, 너무 맵다. 아무 그래도 기본적으로 돈 100만 원에 영웅 하나는 나와줘야지. 맞잖아. 아, 수동이 형 어서와요. 어, 또 서버 1등. 어? 아니 맞잖아. 아니 100만 원에 영웅 하나 준 게 어렵나. 와, 스트레스 존나 받네 진짜. 오랜만에 하면서 스트레스 존나 받네. 어, 16번 한 번만 찍어주세요. 이마 들어갈 때마다 이거 인증 눌러야 되네. 16번 한 번만 눌러주세요. 아, 스트레스 존나 받는다 진짜. 아, 16번. 16번. 아니 안 나와도 적당히 안 나와야 되는데 이 씨발 지금 벽 보고 반성하고 있네 캐릭터 자체가. 뽀뽀 뛰어내리라고 형님. 아, 진짜 위메이드 게임 쉽지 않다고 들었는데 다시 한번 느낍니다. 쉽지 않습니다. 예, 진짜 쉽지 않네요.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쉽게 생각하고 다가가면 안 됩니다. 아시겠나요? 아, 변신에 이어서 디시르도 천장으로 받았네요. 결국에는. 화가 납니다 진짜. 아니 이게 보시는 분들이 이걸 보고 누가 이렇게 하겠나요? 물론 천장이 360만원에 확정인 거에 대해서는 깊이 박수를 쳐드립니다. 예? 근데 너무 안 나와요 진짜 이거. 형제님 다 도망가겠어요 보다가. 폭포수는 제가 뛰어내려야 되겠습니다 형님 지금 진짜로. 아니 캐릭이 씨 그건가? 캐릭이 저주받은 캐릭인가? 이게 원래 캐릭이 주인 따라가거든요. 모른다. 여기서 3장 나가고 4장 나가고 중복 4장 나가고 전설 뽑기 한번 안 되나 어떻게? 빵. 합성도 존나 안 돼. 뽑기도 존나 안 되는데. 야, 씨. 오케이, 용호 하나 나왔어. 하나 나왔고요. 야, 이것도 얼마나 그걸 아닌가. 바닥 다 바닥이네. 다 바닥. 다 바닥이야.
경포로 지금 가면 나 씨발 그 바닷가에 뛰어든다 나 진짜 지금 이런 마음으로는. 아, 씨. 하나 더 줘라 일단 합성으로. 열받게 하지 말고. 하나 더 주라고. 열받게 하지 말고. 오케이, 좋았어. 두 개. 말 잘 듣네. 하나 더 주면 안 될까? 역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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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줄 줄 알았어. 뭐 다시 왜 이리 자주 되노 이거. 합성도 쉽지가 않네요. 예. 바닥만 존나 깔았네요 결국에는. 예. 이거 1tier가 뭔가요? 1tier는 얘 아닌가요? 근데 결국에는 천장으로 받게 됐는데 1tier는 제가 알기로는 이 여자거든요? 여자 어디 갔노? 이 여자거든요? 이 여자가 1tier예요. 힐두루. 힐두루 1tier. 나머지는 근데 힐두루나 여자나 다 개안네. 근데 이거는 사냥용 1tier네. 염소나 사슴이 2tier네. 일단은 PVP는 무조건 붙어야 되거든요. 바로 1tier 나오면 개nice인데 1tier 안 나오면 또 조지는 겁니다. 제발 1tier 주세요. 제발 이거라도 1tier 주세요. 가자 1tier. 헙! 합! 1tier! 1tier! 잠시만요. 아, 오늘 너무 심한 거 아닙니까, 영자님? 이거 보고 계시는 것 같은데? 아니, 이거 보고 계시는 것 같은데 이거 너무 심한 거 아니에요, 이거? 아니, 이거 씨브레코 너무, 아니, 뭐 이거 등골까지 싹 빼갈라 그러네. 어? 족같은 거 나오지 마라 제발. 아, 이제 그만하자. 진짜 마이무따 아이가. 마이무따 아이가 이제 그만하자. 씨발. 있는 거 없는 거 등골까지 다 빼갔으니까 이제 그만합시다. 하...
아, 씨발! 또 거지 같은 게 나와, 오늘 왜?
도토리가 있으니까 난 최강이라고.
제발. 아, 나 못 보겠다, 이거. 아, 나 못 보게. 아, 안 보고 내 채팅창 볼게, 이제. 아, 제발 내 채팅창 볼게요. 채팅창 볼게요. 내가 못 보겠어요, 진짜. 뭐 나온지 얘기 좀 해주세요. 아까 그 3개 나오는 거, 그런 거, 그거 말고는 얘기하지 마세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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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들 뭐 나왔어요? 뭐 나왔어요? 형님들 뭐 나왔냐고요? 채팅창 좀요. 사슴, 사슴. 아, 사슴. 다행이다. 다행이다, 다행이다. 사슴. 아, 씨발, 좆될 뻔했네. 와, 좆될 뻔했네. 햇빛 26. 사슴, 다행이다. 야, 이거 교체해갖고 이거 바닥 깔아버려, 이것도. 씨부레 거. 그냥 눌러. 아, 씨발, 존나 마음 졸이네. 에. 염소. 아이고, 박아, 이것도. 도감해.
시원한 물을 마시.
자, 형님들. 이렇게 진짜 힘들게 오늘도 쌍전설을 뽑았는데 둘 다 천장으로 뽑아서 아쉽지만은 그래도 결국에 뽑았습니다. 쌍전설. 투력은 78,000까지, 78,600까지 올라갔고요. 조금 안 뽑힌 거에 대해서 아쉽지만은 어쨌든 쌍전설 기가 막히네요. 와, 기가 막히네요, 쌍전설. 아, 쌍전설 그래도 축하드립니다. 이것만 있으면은 앞으로 게임하는 데는 큰 지장 없습니다, 진짜. 일선에 서갖고 하고자 하는 거 다 할 수 있습니다. 예, 다 할 수 있어요. 아무튼 쌍전설 뽑으신 거 축하드리고요. 오늘 제로미 형님, 우리 강일 형님 600만원 이상 후원해 주셨고 너무 감사합니다, 형님.